여러분, 이번 판 뭔가 느낌이 좋아가지고 키긴 했어요. 켰는데 다시 느낌이 안 좋아졌어요. 웽웽이 드로우 좀 많이 봤거든요. 상대 19장, 저 13장이죠. 드로우 좀 많이 봐서 이번 판 느낌이 좋습니다. 제발 핫바지. 이코스트 난로이 2마리. 난다 나라. 으아. 오케이. <laughs> 야, 이건 괜찮다. 이건 괜찮죠. 계략도 나왔고요. 드로우. 실리악스로 힐 좀 하고요. 아, 토그에글이 저게를 못 가져온 상태라 이것도 하나 없고요.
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6코스트 또 드로우 2장. 상대 5우주 덱인 것 같은데 5우주 덱이면 무겁기 때문에 야, 이거를 그냥 달려야 되나? 그렇게 막 달리고 싶지 않은데 일단 이거 보고 생각해 봅시다. 졸개를 발견했습니다. 이뎀을 주고 내가 왕이야! 이거 3장을 가져오고요. 오, 여러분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너무 기분 좋아.
미래는 우리 것이다.
우리 것이다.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.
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.
드로우 싹 해주시고 하나 둘 그밥
카드가 없어.
이면 2코 2코 안되니까 이번 턴 말고 다음 턴에 해봅시다. 어? 맘가 죽이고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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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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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콤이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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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콤이 됐다.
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.
오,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이게 어그로한테는 확실히 많이 많이 약한데 조금만 시간을 더 주면은 많이 할만하네요. 오, 요걸로 잡으신다. 그럴 시간이 있겠어? 파삭. 예, 넣고 되게 넣고 되게 넣고 기습으로 잡아놓고 됐습니다. 됐어요, 여러분. 됐어요. 녹화하고 있지? 나이스. 아, 이 친구도 잘하는 친구였는데 아쉽네요. 폭풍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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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풍이.
카드가 거의 없어. 카드가 없어.
여기에서 넣고 드로우를 땡기고
구원받지 못하리라. 네 세계는 구원받지 못하리라.
선정 빨리 눌러야 돼요.
못하리라. 못하리라.
max됨 80뎀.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3드로우를 하나 더 가지고 있었다면 max됨 2, 7, 14, 140뎀입니다. 감사합니다.